뭔데 이거? 팔 아프게 이런 거 사노?
왜 이렇게 늦게 왔어?
아 엄청 기다렸어.
한 서른 마흔 다섯 시간 기다린 것 같은데.
얼른 들어와.
저희 슬리퍼. 자, 신발 여기다 놓으시면 됩니다.
야.
좋지.
짜잔!
서프라이즈!
아, 꼈어.
보고 싶었어.
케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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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케이크야 케이크.
응? 얼마나 보고 싶었는데.
케이크 잘라.
대박. 우와 케이크야?
케이크 진짜 못 잘라.
대박.
와.
와.
고마워.
우와.
우와.
진짜 고맙다.
대박. 빨라 빨라.
주문하신 그대로 나왔습니다.
야 재료 사온 거야?
케이크 먹자 케이크.
고마워.
야, 편지.
헐.
대박.
자, 지금부터 편지 낭독 시간입니다.
와.
와. To 워너원. 사랑하는 워너원에게 그동안 너무 고생 많았어. 데뷔를 축하하고 항상 응원할게.
사랑한대.
와,
나도
고맙다.
심쿵 심쿵.
사랑해. 진짜 고마워 너희가 진짜 고마워.
대박. 그럼 먹을까? 케이크 먹을까?
Lady first.
Lady first.
맛있게 먹어.
맛있게 먹어.
맛있게 먹어. 맛있게 먹어.
맛있겠다.
어때? 맛있어?
맛있지?
맛있어?
맛있지?
맛있어? 아 형, 형, 형! 형, 뭐 하는 짓이에요 지금?
왜 왜 왜?
제 거란 말이에요.
야, 너야말로 여기 묻었잖아.
아,
뭐야 뭐야?
형 잠시만요. 이거 여기가 무슨 거라서?
야, 야, 잠깐. 아이고야.
야, 야, 출동, 출동!
뭐야? 에이.
조용히 애들 자고 있대.
와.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형 형들 지금 잠시만요. 좀 이거 팩 좀 예쁘게 하면 좋은 것 같아요.
그래, 이왕 하는 김에 이왕 하는 거 이쁘게 바릅시다.
그래. 예.
이관리, 이관리 이관리
아이디어가 좋아요.
아유 형 일로 와봐.
나 초록색. 발라줄게.
귀여워. 형 일로 와. 너무 고맙다, 너무 고맙다.
나 어때? 잘 발랐어? 이상한가?
거야. 민현이 형 있네. 우리 우리 민현이 형.
야 나도 나도 야 나도 말래.
야 나도. 안돼 안돼 안돼.
나도 말래 나도. 나나 나 나. 나도 말래 나도.
나도 나도.
어 깜짝이야.
자리 끝났어.
나도.
나도 나도.
나도.
왜 네 명만 발라?
그러니까.
아 부럽다.
고마워.
나도 나도. 재환이 형 나도.
아, 나도 나도 나도.
고마워.
재환이 형 나도.
야, 밀지 마, 야, 밀지 마.
재환이 형 나도. 나도 나도.
야, 밀지 마.
아 진짜 부럽다.
우와.
예.
아 이쁘다.
그러면 우리 다 발랐으니까 사진 하나만 찍어줘.
어 좋아 좋아 좋아.
오케이 오케이.
예쁘게 찍어. 야 빠르게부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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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르게부터.
예쁘게 찍어.
자,
더 붙어라 더.
더 붙으래 더 붙으래.
자 하나 둘 셋.
어때 잘 나왔어?
어때?
어때?
볼까 볼까? 볼까나? 오, 잘 나왔는데?
오.
오.
잘 나왔어 잘 나왔어.
아유, 좋다 좋다 좋다.
오, 다 잘 나왔다.
잘 나왔어.
잘 나온 거.
좋아 좋아 좋아.
오.
나 10분만 있다 깨워줘.
아 뭐야 뭐야?
아니 형, 아 형 뭐하는 좀 피곤하네.
나도 잘래. 아, 나도 잘래. 나도 잘래.
나 잘래.
나도 잘래. 나도 나도 나도. 다 다 다.
우리 어때?
피부 좋아진 것 같아?
괜찮아?
그러면은 우리 심심한데 나가서 놀까?
그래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오.
얘들아 나와봐.
야 우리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 맛있는 거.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
좋아. 그러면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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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킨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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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구르트 먹으러 갈까?
맛있는 거 맛있는 거.
요구르트 치오 치오 치오.
치오 치오 오케이 오케이 가자.
오케이 좋아 치오 치오 치오. 오케이.
괜찮아? 치킨 요구르트 괜찮아?
오케이 가자.
아니 뭐야? 뭐야? 뭐야?
선물인데. 뭐야 또 혼자.
야야야
왜 우리한테 안 줘?
오다 오다 죽었다.
일단 내려가 있자.
또 혼자 뭐야?
열어봐, 열어봐, 열어봐.
다니엘 센스쟁이. 남자다.
에 치유하러 갑시다.
일단 치우 치우 합시다.